이게 다 케이크라고.
아이폰 누키 한참 멀었네.
알겠습니다. 약사님 진정하세요.
양야 양양야 야 양양양야 양양양양양양양야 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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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사기 당함. 아 진짜 같네. 갑자기 교환 걸더니 이억을 올림. 자신보다 매소 많으면 이억 준대. 나 삼억 올림. 그랬더니
헉, 저보다 많네요. 이거 가지세요.
이러더니 교환 신청 누름. 나도 교환함. 일억 손해봤다.
무려 한 문장에 네 개의 범죄를 저지름.
훔친 차로 무면허 음주운전하다 뺑소니까지 이십 대 구속.
스무 살에 이룰 거 다 이뤘네. 저 세상으로 가라 이제.
장수돌 침대 같은 놈.
크으, 사성 장군.
새 신발 신고 오토바이 탔는데
내 사촌 동생 사 학년인데 상태 메시지 봐. 누가 보면 전국이 아는 프로듀서 형인 줄.
정국아 노래 좋더라.
제 컴퓨터 가비와이병 에 걸렸는 대해제야 는 방법 좀 알려주세. 지 키보드 가비와이처 럼변했어. 요업박자 를 탐니 다 도와주세. 요비투더 H와 그게 내 이름이라. 헐 대조작 이안임니.
뭔가 강력한 것을 팔고 있는 식당.
개 집착할 리 없다. 게산물 사초무침. 달개 가슴에서 날개까지의 고기. 꽁치와 우엉이 익혀 붙어라.
황토팩하고 킬미힐미 보다가 울었더니 이렇게 됨.
어릴 땐 학원쌤들이 숙제 안 해왔다고 자로 손바닥 패는 거 개억울했는데 직장인 되고 나니까 그냥 모든 일을 손바닥 다섯 대 맞고 끝내고 싶음.
아, 오빠 빡침. 아, 말하는 거 사사건건 시비임. 아, 빡쳐. 니 군대 가면 두고 봐라. 내가 세상에서 제일 추한 꼴로 면회 가서 니 선임한테 찝적댈 거임. 딱 삼 년만 기다려라.
직장인의 광기.
다들 얼른 취업했으면 좋겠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점심 먹고.
울아빠 조현병으로 군면제 받았었대. 방금도 만화 보는데 나한테 헛소리하고 갔다.
조현병 유전확률은 사십 퍼센트를 넘긴다.
응, 난 아닌 것 같아.
네가 지금 아빠라고 생각하는 것도 사실 진짜 아빠가 아닐 수 있어. 새벽에 만화를 보는데 뜬금없이 아빠가 와서 헛소리 하고 갔다. 방문이 열린 건 맞나? 집안에 지금 누가 있지? 만화를 보고 있는 건 사실일까?
아.
누구나 한 번씩은 겪는 일.
틀린 비밀번호입니다.
이거 맞는데 뭔 소리야.
틀린 비밀번호입니다.
그럼 이걸로 비밀번호 재설정해.
이전에 사용하던 비밀번호로는 재설정하실 수 없습니다.
예전에 피방에서 옆자리 커플 대화. 커플이 같이 앉아서 카트라이더를 하다가 갑자기
산부인과 가자.
이 말을 들은 남자가 갑자기 여자가 듣더니 남자 머리를 때리면서
네 애 생겼나?
삼 분 있다가 가자고 병.
저도 산부인과로 들어서 놀랐습니다. 꽤 오래전 일인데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마리입니다. 혹시 화요일 새벽 수요일 새벽 일한 주급 수요일 오후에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학교에 내야 할 금액이 있어서요.
시, 당연히 줄 수 있지. 우리 마리가 일한 거 달라는데 안 주겠니? 나 까먹을 수 있으니 그때 문자 한번 다시 다오. 오늘도 잘 부탁할게.
사장님 화끈하시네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이상한 밈 배워와서 나한테 졸*어. 커뮤 안하고 인스타만 하는 인간이 그 화끈한 사장님 짤 본 건지 내가 물 좀 갖다 달라 하면
십 당연히 줄 수 있지. 우리 땡땡이 부탁인데 못 해주겠니?
이러면서 갖다 주고 내가 밥 다 해가지고 오빠 밥 먹어 하면
십 당연히 먹을 수 있지. 우리 땡땡이가 만든 건데 못 먹겠니?
이지야. 근데 돈 좀 빌려달라 하면
십 당연히 못 빌려주지.
이러고 지 방문 잠금 안 와.
카톡 프로필 문상훈으로 해놨는데 엄마한테 카톡 옴.
푸사 너야?
아닌데?
내려.
무당이 말한 집에 들이면 안 되는 물건 여덟 가지. 거울, 커신이 들어오는 통로라고 한다. 웬만하면 들이지 마라. 밥통, 밥을 먹기 위해 집에 들렀다 가는 커신도 있다고 한다. 밥통이 없다면 애초에 들어오질 않는단다. 식탁, 자신이 쉴 곳이라고 생각하고 오는 커신이 있다고 한다. 의자, 빈 의자가 있으면 커신이 앉는다고 한다. 옷걸이, 커신이 은근히 많이 붙는 장소라고 하더라. 전자레인지, 주파수가 간혹 커신의 주파수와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한다. 방석, 의자가 같은 이유다. 오히려 오래된 커신은 방석을 선호한다고 한다. 서랍, 공간이 작아 작은 영가들이 잘 찾아 들어간다고 한다.
설탕 복숭아?
설탕 복숭아란 반드시 책임이 뒤따르는 말입니다.
일. 잘하는 편의점 알바생 근황.
화 많이 났나. 전화를 아니 받으시냐. 바쁜감.
약속하신 대로 출근하시면 전부 구매해주세요.
뭐가 이리 비싸요?
개당 오천 원에 우발주 수량 마흔여덟 개입니다. 감사합니다.
돈 없는디.
대출하세요.
그게 말이요, 당나귀요.
은행 방문하고 오세요.
과자 살라고 대출까지 강요하는 요지경이네.
적금 해약도 괜찮습니다.
내가 안 괜찮아 이 사람아.
엘베에서 우락부락 견주와 푸들을 만났어요. 푸들이 날 너무 반겨줘서 안녕 애기야 인사 건넸는데 견주님이 의무감을 느끼셨는지 되도 않는 푸들 목소리로
악령 악령, 잘 가.
맞인사를 해주었어요. 진짜 안 귀엽고 너무 감사했어요.
아니, 제사상 차리는데 진짜. 나랑 엄마랑 어제부터 요리하고 전 부치고 오늘 또 새벽 다섯 시부터 나물 무치고 졸린 몸 이끌고 운전해서 아침에 큰집 도착하자마자 큰아버지한테 인사드리고 바로 부엌 감. 바로 과일 손질하고 한창 상 차리고 있는데 큰아버지께서 즉 보시더니
뭔 놈의 상이 이렇게 비리비리하냐. 이거 가지고 되겠냐. 국 색깔이 왜 이러냐. 나물은 언제 한 건데 생기가 없냐. 결혼은 언제 하냐. 나이가 찼는데 해야겠지 않냐.
잔소리 오졌음. 참고로 나 스물아홉 살 남자. 하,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다 끝내고 방 들어가서 잠깐 카톡하고 있는데 나 부르더니 이백만 원 현금으로 주심. 수고했다며 용돈하래. 엄마한테 드리려고 했더니 이미 큰아버지한테 백 받으셨다네. 큰아버지 감사합니다. 쭉 모시겠습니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